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2025년도 들어와서 첫 주일을 지나고 이 방송은 수요일날 8일날 나가게 됩니다. 시대를 분별, 시대 분별입니다. 시대 분별을 두고 세 번째 셀프 예배를 통하고 세 번째 여러분들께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들이 하루에 천기는 천기, 하루에 일기거든요. 일기를 분별할 줄 알면서도 이 시대 분별을 왜 못하느냐 그랬거든요. 하루에 아침에 해가 붉게 동쪽에 뜨면은 그날 날이 굳겠다. 아침에 구름이 끼다가요. 해가 뜨면요, 구름이 벌겋게 되면서 빛이 쫙 나오다 보니 서쪽에 무지개가 설 때 있거든요. 그러면 그날은 틀림없이 대홍수가 납니다. 우리 조상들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대 표적, 이 시대의 표적을 보고 살아가는 지혜를 얻으라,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대 분별력, 모든 행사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냥 뉴스를 그냥 보고 넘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카톡을 그냥 넘기지 마시고 그 분별해야 됩니다. 미국을 보는 분별도 있고, 북한을 보는 분별, 중국을 보는, 일본을 보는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나타나는 행정이라든가 정치라든가 문화사상이라든가 이런 거, 그걸 볼 수 있는 분별력을 우리가 갖추어져야 우리의 자세를 바르게 할 수 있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은 기독교인이 몇 프로 안 되거든요. 형편이 적습니다, 우리나라에 비해서. 그런데 일본 총리가 얼마 전에 총리로 들어섰지요. 그분은 4대째 기독교 집안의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일본 그 섬기는 거 신의 신사, 그게 절하러 안 갔습니다. 대단하지요? 절대로 우리나라 대통령 그래 못합니다. 절대로 못합니다. 왜? 국민을 눈치 위해서 표 때문에 못 갑니다. 그 일본 총리는 대단합니다. 내가 볼 때 박수를 보냈어요. 일본은 기독교 교인이 얼마 안 돼도 그런 돈독한 신자가 있구나. 일본은요, 기독교인 수는 몇 사람 안 되어도 상당히 깊은 사람이 우찌무라 간조 같은 목사님이라든가, 특별히 빙점이란 소설을 쓴 양철은 언덕이라든가 길은 여기에 소설을 쓴 여자 가수 삼푸능자, 일본 이름 자 잊어버렸네요.
아야코. 그런 사람은 상당히 깊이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목사님들이 1970년대는 그 아야코가 쓴 빙점이라는 소설에 영향을 받아가 많이 사용했습니다. 설교에. 일본 목사님들은 엄청나게 사용했다 그럽니다. 빙점. 빙점은 뭐냐? 이미자 씨가 노래한 것. 빙점은 빙점이 빙점 있고 속 빙점 있거든요. 빙점은 그래 빙점 상은 <laughs> 요코가 강가에서 자살하는 데까지만 나왔습니다. 근데 빙점 하, 속빙점은 걔가 커서 대학을 다니고 해가 살아나서 활달하게 생활하는 거, 희망을 주는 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나라 이미자 씨 노래는 그 신앙적으로 좀 반쪽밖에 안 되지요. 억울하게 이 꽃다운 나이에 내가 스스로 자살해야 되느냐, 그 슬픈 노래지 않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꽃몽우리가 피기도 전에 떨어지는구나. 너무 내용이 쓸쓸하고 너무 불쌍한 내용입니다. 그 속 빙점을 쓴 아야코 그 작가는, 삼포능자는 엄청난 고생 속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병약을 해서 그러다가 소설을 쓴 것이 그게 그렇게 크게 일본 한국 사람까지 울림을 줄 수 있는 소설인가, 그 신앙심이 나왔더라고요. 우리나라도 1960년대와 70년대는 그 여자 고등학생들이 빙점을 안 들고 다니면 <laughs> 좀 레벨이 낮다고 봤어요. 안 읽어도 탁 가방에 <laughs> 안 넣고 책 가방을 두고 빙점 탁 이거 들고, 저는 이 빙점이 뭐냐 <laughs> 그랬는데 나중 이제 수십 년 지나서 읽어보고 그렇게 유명한 책이었구나. 우리 원죄를 다루는 소설이었어요. 원죄. 원죄는 물로 씻어도 하이타이로 씻어도 안 되는 것이 원죄거든요. 오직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고는 안 됩니다. 그 빙점이 나오거든요. 북교대에 이제 가서 요양 가서 요코라는 이게 주인공 아가씨거든요. 자기는 엄마가 나를 버렸다는 것. 한이 속에 원망 가득 차고 있습니다. 어쩌면 엄마가 나를 그렇게 버리고 갈 수 있느냐? 피덩어리 나를 버려서 내가 유아원에 자랐지, 영아원에 자랐지 않느냐? 그리고 또 난 누명을 쓰고 살인마의 딸이라고 해서 이 양 아버지 엄마 밑에서 그렇게 엄마가 나를 죽이려고까지 했지 않냐. 이 한이 막 속에 막 한 덩어리가 돼 있어요. 요코란 아가씨가. 그 소설 주인공의 아가씨입니다. 그러는데 북교대에 가서 이제 다 큰 아가씨가 되었지요. 마음에 좀 요양하러 갔어요. 요양보다 수양하러 갔어요. 마음 좀 편하게 하려고.
근데 그 죽음까지 각오했죠. 아침에 이제 그 북해도는 얼음 바다거든요. 쫙 이제 숙소에 나와 강가를 걸어가는데 그날따라 하늘에서 팍 태양 같은 붉은 빛이 있고 거기서 빨간 물이 떨어지더래요. 붉은 물이 하늘에서 막 쏟아지더래요. 그러더니 바다에 얼음 조각이 막 떠다니는데 그걸 다 녹여버리더래요. 이 요코 아가씨 마음속에 이거다. 내 힘으로는 나를 낳아준 엄마를 용서할 수 없다. 그러나 저 하늘에서 빨간 핏물이 나와서 얼음을 녹이는 것과 똑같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자 하나님께서 나를 내 속에 얼음, 그래 빙정 얼음 알갱이를 녹여주지 아니면 안 되는데 오늘 다 녹아버렸네. 엄마가 용서되는 거래요. 나중에 엄마하고 재회하는 거 나오거든요. 만나는 것도. 그리고 원죄를 해결할 수 있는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게 핵심입니다. 빙점, 본편하고 속편이 그 상하권이 핵심이거든요. 양이 많아요. 두 권 합하면. 그게 빙점입니다. 그만큼 제가 <laughs> 왜 이러냐면 일본이 기독교인 숫자는 적어도 우지무라 간존 그 목사님 같은 경우 이 몇 사람 안 돼도요 엄청난 그리스도 속의 성경의 진리 속에 빠져 있더라고요. 시대 분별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숫자가 많고 얼마 전만 해도 1200만 기독 신자라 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 한 500만 되려나 그 시대를 500만 시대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교회 예배드리는 실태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제가 우리나라 전국에 다 안 가봤습니까? 은퇴 일찍 하고 저 광주로, 제주도는 안 갔어요. 광주로부터 저 북쪽의 파주까지 다 가봤어요. 교육관 다 가보, 커리큘럼 다 봤어요. 그래가 찾아낸 거지. 거기서 제가 답을 찾는 게 목회할 때 몇십 년 할 동안에 못 찾네. 여기서 찾. 답은 여기 있거라. 아까 아야쿠와 말한 대로 길은 여기에, 길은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모든 길은 여기에. 모든 길은 로마를 통하여 통한다 그랬는데 길은 이것을 통하여 인생의 사는 길, 죽는 길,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길은 여기 속이다. 이 속에 다 길은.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 보배를 발견했어요. 특별히 코로나 시대를 통하여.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의 안경을 딱 끼고 시대를 봐야 돼요. 그러면 시대가 분별력이 딱 나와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저는 2024년도 12월부터 1월 2025년 1월까지 큰 사건이, 나라의 존폐가 달린 사건이 터진데 저는 봄부터 알았어요. 봄부터 알았어요. 이런 사건이 10월 11월까지 왜 아무로 조용하네 했는데 아니야 다를까 여기저기 뭐 비행기가 뭐 떨어지고 막 사건이 터지죠. 시대 분별력 무엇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악한 시대는 뭐 하느냐? 기적만 봅니다. 기적만. 한때 우리나라에 미국의 목사, 젊은 목사 와서 긍정의 힘하고 기적을 많이 베풀었죠. 막 기적이 일어나던 그거 막 간증하면서 한국 교인들이 막 박수치고 시태에서 방송에 보면 그 목사님 거의 매일 나왔어요. 매일. 저도 처음에 책이 4권인가 머리 좀 꼬부라고 여기 미국 사람 있어요. 긍정의 힘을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몇 사람 책도 많이 팔렸을 겁니다. 웬만한 사람 다 샀을 겁니다. 그게 한 지금 십몇 년 전이죠. 그 긍정의 힘이란 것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유행을 했거든요. 독서하는 사람이나 성경 읽는 사람들에게. 그때에 기적을 많이 얘기했고 이적을 많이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에도 기복신앙적인 거 굉장히 많았지요. 교회 가면 병 고친다. 기도원에 가면 병 고친다. 귀신 쫓아낸다. 또 교회 왔어 은혜 받으면은 돈도 많이 번다. 성공한다. 출세한다. 머리가 좋아진다. 새벽 특별 기도회 해서 막 얼마나 붐이 일어났어요. 우리나라에. 수도권을 통하여 지방에까지. 그런 시대를 저는 그 시대를 긍정적인 면도 참 많아요. 근데 저는 시대 분별력이 이것을 통하여 그것을 보는 분별력이 있더라고요. 전부 자기를 과시하고 내세우려고 하는 게 그밖에. 그러나 성경을 신약 성경, 신약 서신서 보세요. 말세는 고통한 때가 이른다. 디모데 후서 3장 1절입니다. 말세는 고통한 때, 예수님도 복음과 함께 고난이 있다. 고난은 다 배제해버리고 그저 우리 교회는 돈 잘 벌고 기업 잘 되고 아들 딸 좋은 대학 가고 병 고치고 귀신병 고치고 안진병이 일어나고 척추가 고치고 암이 떨어진다. 이것만.
제가 성경 읽기 전에 저도 유혹을 많이 당해가 따라다녀 아무 그 쓸데없는 짓이었습니다. 그런 이 강산, 대한민국 강산에 전부 다 그랬습니다. 그런 우리의 대한민국 교회사, 근대, 근래사입니다. 기적만 일어나면 그 사람은 성공한 목사요. 교회는 훌륭한 교회요. 지금 훌륭한 교회 맞습니까? 훌륭한 목사 맞습니까? 그래 한다고? 예수님 딱 나무랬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나무랬습니까? 그걸 갖다가 악한 시대라. 표적을 구하는 성도는 악한 성도라. 표적을 구하는 시대는 악한 예수쟁이라 그랬습니다. 악하다, 악하다. 병 가지고 안진병 일어나는 거, 안진병이 안 일어나면 뭐 어때? 괜찮아. 병 안 고치면 어때요? 갑자기 벼락부자 안 되면 어때요? 그건 그렇게 그것을 가지고 기독 신자 하는 사람은 악한 신자요, 악한 교요, 악한 시대라 그랬습니다. 악한 시대, 그 악한 시대는 그것만 찾습니다. 그래서 큰 대형 교회들은 이거 잘했어. 확 수만 수십만이 지금도 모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기둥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무너질까요? 예수님 원하지 않는 교회거든요. 예수님 원하지 않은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무너지고 흔들리고 있어요. 좋은 신앙이 뭐냐? 시대를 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국회가 잘하고 있느냐, 교회가, 특별히 교회가 잘하고 있느냐, 그걸 봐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지금 프로그램이 쫙 나와 있습니다. 이거 잘한 거냐 뭐냐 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영분별력, 그런 영적인 분별, 그 모양으로 분별하는 거 아닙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누구에게? 모든 기독신자와 목회자에게 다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과목이 영분별학이다. <laughs> 영분별학입니다. 학점을 따야 돼요. 분별학을 학점을 따야 그 사람이 참 기독신자요, 참 교회 멤버가 되겠지요. 영분별력 학점을 어디서 따느냐? 학점 따라 학과장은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학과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도 교수입니다. 그 예수님 교수 앞에 가서 이 교과서는 한 권밖에 없어요. 안에 들어가면 66번입니다. 이걸 여기 학점을 따야 돼요. 마태복음 60점, 창세기 60점 다 따야 돼요.
1점 시험은 66학점을 따야 됩니다. 66학점을. 0.54 되면 다 떨어져요. 불합격. 그래서 성경 66권에 통하여 영분별력, 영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이 누구에게 있어야 됩니까? 내게 있어야 돼요. 목사님께 있는 건 그건 목사님 거고 내게도 있어야 됩니다. 성령으로 영분별력은 지식으로가 논문으로 박사로 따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땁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그래 딱 보니 제가 나이가 제가 한 10년만 젊었으면 제가 하나 연구하면 생색 내는 거 아니고 그냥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신입생을 모집할 거 아닙니까? 물어보고 왜 오느냐 물어보면 목사 되겠다고 목적과 동기 있는 사람 제가 합격 안 시켜줍니다. 복음 때문에 살겠다는 그 사람을 그럼 테스트합니다. 딱 말씀을 가지고 딱 성경과 테스트합니다. 인본을 딱 메고 던져보면 이 사람은 영분별력이 가능한 사람이다. 그러면 그 합격이라요. 뭐 다른 시험 형식 주는 거 그게 불합격에도 관계없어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분별력이 발동합니다. 이 좋은 신앙인 성령의 역사는 성경 속에 있습니다. 성경 충만하면 성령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성경을 읽어야 해요. 어떻게 많이 읽어야 다독. 그 다음에 속독 빨리 읽어야 돼요. 속독은 뭐냐? 천천히 읽으면 성령의 역사가 적어요. 빨리 읽어, 빨리. 빨리 읽을 때에 우리 오른쪽 뇌가 작동하거든요. 이게 속독의 묘미이다. 성경을 빨리 읽으면서 속독을 하고, 그리고 먼저 뇌로서 읽는 독서고, 그 다음에 양자 독서가 가미돼서 요즘 과학이 뒷받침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거 양자 독서. 양자가 움직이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깨달았고 지식으로 가지고 그 성경을 독독하는 거예요. 그게 포토 리딩입니다. 우리 태조 사명 그 단체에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여기는 태조 사명에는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포토리딩 적어도 500독 이상에서 1000독 이상 된 사람이 자격이 됩니다. 여기 와서 제가 뭐 할 때 모일 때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라냐, 그 뭡니까, 방청객.
그 다음에 또 방청객으로 청강생으로 앉아 듣는 건 관계없어요. 제가 강의하고 훈련하는 과정은 바로 500에서 1000독 이상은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1월 16일 날 선거 아늑한 빌 상가 지하에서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충만 비결입니다. 성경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경 충만. 그것은 과학적인 양자 역학을 통한 성령 충만이 될 때는 거기는 바로 뭐냐? 성령이 역사하시고 시대를 보는 눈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좋은 신앙생활입니다. 결과 그저께 들은 역사입니다. 제 거 아니고 다른 사람 겁니다. 우리 멤버들 중에 한 사람, 멤버들 중에 몇 사람 이야기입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신호가 매일 온대요. 뭐 할 때, 성경 읽을 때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신호이, 그런 느낌이, 그런 뉘앙스가 머릿속에 자꾸 온대요. 자기도 어쩔 수 없대요. 옛날에는 성경 아무리 그런 거 없었는데 이거 포토리딩 하다 보니, 포토리딩입니다. 포토리딩. 읽다가 보니 지금 그 사람들이 많이 읽은 거 아니에요. 3개월 조금 넘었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느낌, 뉘앙스가 오고 영혼의 어떤 변화가 오는 것 같아요. 변화가 오는 것 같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성령이란 증거다. 성경의 힘이다. 성경의 흐름이다. 이게 오는 거라. 이거 어쩔 수 없죠. 어떻게 합니까? 오는데 오는 거 부인하면 안 되죠. 성령을 소멸치 말아라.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라. 성령을 무시하지 말아라. 소멸하지 말아라 그랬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가장 분별력을 기르는 것이 성경이 성경. 성경 속에 빠져들면은 성령이 역사하시고 그 속에 시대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다 보이잖아요. 봄부터 제가 이 국가의 어떤 구체적으로 누가 그런 그건 모르죠. 그러나 크게 사건이 사변이 터질 것을 예측했습니다. 다시 우리 교회가 성경으로 돌아가지 아니하면 통곡의 벽만 자꾸 두드립니다. 한 방으로 끝내는 그런 우리 속에 막강한 무지가 성경이 한 방으로 안 끝냈으면 이거 혼돈하고 공허한 세상에 성경 한 방을 빵 창조되어 버렸습니다. 마지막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한 이 우주가, 이 지구가 모든 것이 공주의 권세 잡은 자를 통하여 막 활동하고 있을 때에 사건도 많이 일어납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무엇을 하느냐? 이 성경 한 방에 빵 하면 다 해결되고 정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 성경, 포토리딩, 실제로 내용은 저하고 같이 강의를 하면서 세미나를 통해 들어야 됩니다. 유튜브 방송도 안 됩니다. 제게 들어야 됩니다. 직접 들을 때에 여러분이 깨달음이 오는 그 순간부터는 여러분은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한 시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는 참 성령의 성경의 실력 있는 기독 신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